예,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티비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이십오 년도 백팔십일 일째 되는 날, 이십오 년도 유월의 마지막 날 유월 삼십일입니다. 월요일이고요. 일곱 시 반에서 여덟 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해가 이렇게 서산에 이렇게 뉘어뉘어 지평선에 지금 걸려 있습니다. 산자락에. 아따, 오늘 하늘이 상당히 구름이 예쁘네요. 하늘에 구름이 오늘 상당히 이렇게 예쁘게 걸려 있고요. 예, 논밭도 이제 어느새 벼가 많이 자라가지고 예, 초록초록해졌어요. 예, 초록초록해진 가운데, 예, 초록초록해진 가운데 저녁 무렵에 이렇게 또 해가 뉘어뉘어 지고 있습니다. 예, 여기 또 이렇게 가니까 제가 좋아하는 꽃 개망초도 있네요. 개망초. 개망초 아저씨 여기 있죠. 예, 개망초 아저씨가 여기 있습니다. 예. 개망초와 함께하는 저녁 노을 풍경. 비에 젖어 가랑비에 젖고 젖어. 예, 아, 한들한들 피어서 이 참 석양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예, 석양 잡기가 쉽지 않은데, 예, 이 상태가 지금 석양이 물드는 것 같습니다. 이제 넘어갔어요. 바닷가 가면 상당히 예쁘, 지금 예쁘죠. 예, 바닷가 가면 상당히 예쁜데 바다는 안 갔습니다. 일부러. 동네에서 그냥 간단하게. 예, 반려견과 함께 이렇게 같이 이렇게 걸어가면 좋죠. 감사합니다. 예, 하늘을 볼까요? 예, 하늘이 이렇게 지금 좋죠. 달도 떠 있습니다. 지금 예, 달도 떠 있고요. 예, 노을을 향해서 뛰고 뜀박질을 하고 계시는 거죠. 입니다.